구독, 좋아요 눌러주실래요?
이제 다시 박물관을 나서서 우이천 방향으로 걸어봅니다. 길 이름은 노해로라고 하는데요. 이곳은 둘리 조형물이 제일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. 정말 곳곳이 둘리네 친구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. 책 쓸 땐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는데 말이에요. 고길동 아저씨를 태운 버스를 둘리네가 운전 중이네요. 둘리 이름을 상징하는 22에 둘리 만화 연재가 시작한 1983이라고 하는 숫자가 인상 깊습니다.
네, 이 길은 둘리 뮤지엄에서 우이천 쪽으로 내려가는 언덕배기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이 길이 둘리 관련해서 조형물이 가장 많은 골목입니다. 골목이라기보다도 거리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 둘리 테마 거리가 조성되었을 때, 뮤지엄이 조성되었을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이 거리에 이 노해로 쪽에 뭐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그 몇 년 사이에 쌍문역이라든지 쌍문역도 약간 그 둘리 테마역으로 재조성을 했었고, 그리고 이 노해로 쪽도 여러 가지로 둘리 그 조형물들을 조성을 해놨어요. 그래서 볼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얘는 재밌어요. 특히나 가다 보면은 그냥 조형물뿐만이 아니라 건물들 있잖아요. 뭐 119 안전센터라든지 이런 데에도 둘리가 좀 더 어울리는 장면으로 그렇게 그려져 있기도 하고, 그 경찰서라든지 아니면 동사무소라든지 이런 것들도 둘리로 많이 꾸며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그 캐릭터 거리라고 하는 게 좀 더 신경 써서 만들면 이렇게 볼거리들이 많구나라고 하는 걸 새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뭐 쌍문역 쪽에서 둘리뮤지엄으로 걸어오는 거리에도 이것저것 조성이 좀 되어 있습니다만은 역시 노해로 쪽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쭉 걸으시면서 재미난 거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. 일단 우이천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반복해서 말하는 느낌이긴 한데요. 처음 이 거리가 생길 때만 해도 이렇게 친절하게 이정표들이 서 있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찾아다니기 참 어려웠는데요. 이젠 이렇게 뭐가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서 참 좋아요. 둘리뮤지엄에서 노해로를 따라 내려와서 만나는 다리가 바로 쌍문교입니다. 이곳에서 저만치 보이는 도봉산을 등지고 걷다 보면요, 둘리 벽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둘리 벽화는 한 번에 조성된 게 아니라 꾸준히 추가된 건데요. 다시 말하는데 제가 책 쓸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다채롭진 않았어요. 볼거리가 늘어서 참 재밌습니다. 둘리 변천사라든지 말이에요. 둘리도 처음엔 지금 같진 않았죠.
둘리 벽화는 긴 역사를 반영하듯 둘리가 등장했던 각종 홍보나 광고를 고스란히 재현하고 있는데요. 지금도 여전히 있는 브랜드들도 있지만 사라진 브랜드들도 많습니다. 보면 참 아련해져요. 광고들을 지나면 이제 얼음별 대모험을 비롯해서 새로 나왔던 애니메이션 화상들을 재현하고 있기도 한데요. 이 극장판의 진짜 주인공이 누구인지는 이 장면이 잘 보여줍니다. 소드마스터 고길동. <laughs> 정말 대단했죠. 이즈음을 지나서 쌍안교, 수유교 무렵까지 오면 이제 맨 먼저 조성된 벽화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둘리 캐릭터의 변천사를 구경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근처 한일병원과 그 뒤편 래미안 아파트 쪽이 바로 고길동 시내가 있던 곳, 다시 말해서 김수정 선생님께서 사셨던 곳입니다. 만화에서 둘리는 바로 이 근처 우이천변에서 영희한테 발견되어서 고길동 시내로 가게 되는데요. 고길동 씨에게는 정말 재앙의 시작이죠. <laughs> 네, 바로 이 조형물이 있는 곳이 둘리가 발견된 장소입니다. 역시 제가 책 쓸 때는 없었습니다. 아, 참. 한 1, 2년만 늦게 쓸 걸 그랬어요. 조형물 뒤편 길가로 올라가 보면 이렇게 여기가 둘리가 발견된 곳이다 라고 하는 안내와 더불어서 코인 망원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
도봉구 쌍문동의 둘리거리는요, 둘리 테마거리는 감풀만화거리와는 다르게 한 작품, 네, 한 작가의 모든 작품이 아니라 한 작품, 한 작품의 테마를 가지고 쭉 이렇게 꾸며놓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그런 점에서 감풀만화거리하고는 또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죠. 더군다나 둘리잖아요. 적어도 지금 30, 40대인 분들에게는 정말 추억의 작품이기도 하고 우리를 대표하는, 우리 세대를 대표하는 그런 작품이기도 하죠. 지금 세대들에겐 좀 낯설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둘리잖아요. <laughs> 네, 한국을 대표하는 우리 둘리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 도봉구 쌍문동에 오셔서 조형물도 보시고 그 박물관도 보시고 또 벽화도 보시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작품을 가지고, 한 작품의 캐릭터를 가지고 어떻게 꾸밀 수 있는가, 공간을 어떻게 꾸밀 수 있는가, 그리고 지역과 어떻게 버무릴 수 있는가 하는 점에서는 굉장히 모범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